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땅콩형 얼굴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나이가 들면서 여성분들 얼굴이 패이잖아요.
네.
그건 보통 왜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노화죠. 얼굴을 싸고 있는 여러 가지 인대, 지방 조직, 지방 조직을 싸고 있는 막, 그리고 근육, 그리고 뼈 자체. 노화 때문에 구조물들이 사이즈가 줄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수직 방향으로 얼굴은 떨어지고, 떨어지면서 그림자는 진해지고, 그래서 땅콩형은 심해지는데, 저는 젊은데요? 이런 환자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노화가 아니라 구조적인 특징이 있어서 그 특징들을 조금 눈에 덜 띄게 해주면 땅콩형이 조금 사라지실 수 있다까지도 뭐 저는 말씀드리는데, 기본적으로 땅콩형 얼굴은 노화 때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슬프지만 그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완전히 틀린 말씀은 아니신데요. 대부분은 어, 들어간 부분이 채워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왜냐하면 지방이 이제 덩이를 이루고 좀 복스럽게 동글동글하게 보이게 하는 부분들이 쉽게 말하면 밑으로 내려간 거거든요. 체중이 늘면 여기서 커지겠죠. 그러면 땅콩형이 좀 더 과하게 보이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좀 더 많다. 대신에 체중이 늘어나서 인상 좋아 보이는 데는 모르겠는데 땅콩을 개선한다? 그거는 뭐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이물질류를 넣어서 채우는 거는 뭐 나름대로 그, 그 시기에는 해결을.
음.
저도 이물질 제거를 많이 하고 이제 이물질 제거할 때 힘들지만, 필러라는 이제 재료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요. 그 필러라는 재료를 어디에다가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이제 넣는가가 중요한 건데, 볼패임 쪽에 필러를 소량 넣는 거, 그 소량의 기준은 보통 저는 뭐 한 번에 할 때 이 씨씨 미만 혹은 뭐 많아야 삼 씨씨 정도라고 저는 이제 보통 설명드리는데, 그 정도까지는 크게 나쁘진 않다. 대신에 이걸 이용해서 내가 오랫동안 볼패임을 해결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저는 주로 어떤 분들한테 이제 하고 싶다고 하실 때 이제 권해드리냐면, 결혼식이 얼마 안 남으셨어요. 딱 두 달만 이쁘면 돼요. 그리고 그 날짜만 팽팽해 보이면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괜찮다고 해보시라고 그렇게 권해드리죠. 근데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신다든지 이걸로만 나의 이 모양을 계속 유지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라서, 그래도 원칙은 간단한 방법은 절대 완벽한 해결을 할 수 없다.
이 사각턱 보톡스가 볼패임을 유발한다라는 말도 많던데 그건 사실?
우리 환자분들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보톡스로 많이 오시는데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사각턱 보톡스는 죄가 없다. 볼패임 위치를 사각턱 그 근육의 볼륨으로 밀어서 안 보이게 막아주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볼륨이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 부분이 들어가게 되겠죠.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볼이 패이면서 얼굴이 처졌다, 심부 쪽이 내려왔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게 아니고 밀고 있었던 게 사라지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던 게 보이시는 겁니다 라고 이제 저는 설명드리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어서 이제 본인 해부학적 구조에 따라서 잘 선택을 하게 되면 볼륨은 위쪽 볼륨은 크게 줄지 않고 아래쪽 볼륨만 줄게 되니까 미용적으로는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볼이 패어 보이거나 처지는 그런 모양적인 뭐 불만족은 없이 시술을 진행할 수 있어서 뭐 다른 곳에서도 아마 그렇게 진행하시면 크게 문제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볼패임 때문에 광대를 치는 거는 빈대를 잡으려고 집을 태우는 거죠. 그래서 광대를 원래 줄여야 되는 사람이 겸사겸사 볼패임이 좋아지는 거면 당연히 좋은 일이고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뭐 그걸 하는 분인데 사실 없으시겠죠. 그래서 겸사겸사 좋아지시는 거고, 제가 항상 수술할 때 환자분들께 제일 강조하는 게 얼굴을 많이 건드려서 절대 좋아지는 게 아니다. 단차를 줄여야 되고 곡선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 곡선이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일관된 형태로 쭉 전달되는 것이 훨씬 더 예쁜 모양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라서 뭐 틀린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해 보이는데 네. 이렇게 심부볼이 이렇게 원래 튀어나오고 큰 거는 태생적으로 좀 이렇게 뭐랄까 갖고 태어나는 유전적인 건지.
음, 유전적인 거 상담 오셨던 그리고 수술하셨던 환자분들 이제 저한테 많이 들으셨을 텐데, 혹시 뭐 어머님이나 아버님 뭐 이렇게 비슷한 곳 있으시냐 여쭤보는데 대부분 있으시거든요. 유전입니다. 유전이고요. 어, 대부분은 골격, 그리고 그 골격 때문에 이제 바깥쪽에 근육이라든지 근막 그리고 피부의 위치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체중 때문에 더 심해 보이거나 덜해 보일 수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타고나는 정도가 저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심할 때는 당연히 안면 거상이죠. 근데 젊으신 분들께서 그런 걸 선택하실 수는 없고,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 병원에서는 어, 스마스 고정이라고 해서 엘리프팅이라고 그냥 줄여서 다들 말씀하시는 것 같던데, 어, 입가 쪽에 있는 근막 위치에 있는 지방층과 근막을 동시에 볼패임 위치로 옮겨줘서 관자 근막이랑 함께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통해서 입가 쪽을 활용해서 이제 볼패임 쪽을 메꿔주는 거죠. 그래서 눈에 띄지 않게 도와주는 방법인데, 그 방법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유용한 것 같고, 뭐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관자 쪽에서 팔자의 상부 한 삼분의 일 부분을 좀 더 고정을 시켜줘서 함께 좀 더 좋아 보이게 하는 방법까지 동반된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